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4장 1절부터 6절, 제목은 하나됨을 힘써 지키라 입니다. 바울이 복음을 몰랐을 때는 복음의 큰 방해자가 되었죠. 예수 믿는 자들을 제거하는 것을 자신의 고귀한 사명으로 여길 정도로 말입니다. 그러나 살아계신 그리스도를 만난 후엔 그 복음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예수가 메시아가 아니라고 확신을 했기에 반대를 했지만 사실임을 깨달았기에 자신의 모든 것을 드릴 수가 있었던 겁니다. 말씀을 드렸듯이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사랑을 바울은 입체적으로 체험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에 충만하자고 했습니다. 자신이 경험했던 그 복음의 은혜를 모두가 누리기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우상으로 가득했던 소아시아를 대표했던 에베소를 향해 말입니다. 이렇게 복음에 확실했던 바울은 믿는 자들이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서도 증언합니다. 1절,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라고 말입니다. 복음에 합당하게 행하라. 이것은 성도들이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는 모습을 의미합니다. 말과 행실이 하나가 되어 온전한 믿음을 지향하는 것이죠. 복음에 합당하게 행하는 것은 강력한 영적인 힘을 발휘합니다. 사람들이 분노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모순이지 않겠습니까? 말과 행동이 다르고 평가의 잣대가 이중성이며 내로남불과 같은 행동은 분노를 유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합당하게 행동하면 선한 영향력이 되는 거죠. 복음은 결코 모순적이지 않습니다. 때론 모순 같아 보일 수도 있지만 그것은 사람들이 자기중심적으로 행동하기 때문입니다. 상대의 관점에서 보면 달라집니다. 2절과 3절은 복음에 합당하게 행하는 것들에 대해 말씀을 합니다. 겸손, 온유, 오래 참음, 사랑, 용납, 평안이 그러합니다. 이런 것들이 어떻게 분노를 유발하겠습니까? 기쁨과 감사와 즐거움을 선사하겠죠.
방금 말씀드린 것들은 불신자들도 얻고 싶어 하는 것들입니다. 그렇지만 불신자들이 이룰 수 없는 이유는 성령의 은혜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기적으로 행동을 할 뿐이죠. 바울은 복음에 합당하게 행동하기 위해선 성령이 필요하다 말씀합니다. 3절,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고 말입니다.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는 것과 복음을 힘써 지킬 수 있는 힘과 능력은 성령님께 달려 있습니다. 우리의 힘은 한계가 있고 우리는 믿음으로 행한다고 하면서도 이기적인 방향으로 흐를 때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야 하는 겁니다. 치우치지 않도록 말입니다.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하나님은 삼위일체이십니다. 성부, 성자, 성령이시지만 하나가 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하나가 되라고 말씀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바울은 하나됨을 강조하기 위해 다양한 하나를 이야기합니다. 4절과 5절과 6절에 몸, 성령, 한 소망, 주, 믿음, 세례, 하나님 모두가 하나라고 합니다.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는 모든 성도들은 하나라는 것이죠. 우리의 몸에 다양한 신체가 있어도 하나이듯이 말입니다. 영적으로 거듭나는 순간 하나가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됨을 힘써 지키라고 한 거죠. 사탄은 어떤 존재입니까? 하나됨을 방해하는 존재입니다. 하나였던 아담과 하와를 나누었고 하나님과 하나였던 아담과 하와를 나누려 했습니다. 하나님과 하나였던 욥도 나누려 했죠. 지금도 사탄은 다양한 방법을 통해 우리를 나누려 합니다. 성도들이 하나 되는 것을 방해하고 교회가 하나 되는 것을 방해합니다. 성도와 교회가 하나님을 향해 열심을 내면 더더욱 혈안이 되어 방해 작전을 펴죠. 현재 바울은 옥에 갇혀서 에베소서를 기록했습니다. 왜 옥에 갇히게 되었을까요? 바울이 전한 복음으로 성도들과 교회들이 하나가 되지 않도록 하려고 그랬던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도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더욱 깨어서 복음의 하나됨을 힘써 지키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